남의 차 훔쳐보기. 남의 차 훔쳐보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거는, 요거는 오 인승.
오인승.
이거는 이 인승.
어. 안녕하세요. 차박하는 까칠악녀입니다. 오늘은 고카프에 왔어요. 레이 차량인데요. 여기는 오인승이랍니다. 한번 구경 같이 하시죠. 이건 오인승이랍니다. 야, 괜찮다, 맞지?
좋지.
응. 아, 이거 매트, 이거 매트라네, 이거는. 오인승이니까 매트로 하고.
위에, 위에가 있잖아.
위에는 잠수 잘, 살 수가 없- 없다, 이거는.
못 자?
문자, 물건 올리는 거지.
아니야, 잘 수 있어.
문자.
잘 수 있어.
잘 수,
이 층 침대네요.
어, 자는 거야.
아, 침대 돼요? 아,
길이 천팔백이고요. 폭 일 미터 공이 나옵니다.
아, 잘 수 있어요. 나, 뭔 자는 줄 알았다.
그래서 어른 두 명은 솔직히 좀 좁아요.
아,
근데 어른 한 명, 애기 한 명은 충분해요.
어. 아, 이걸 갖다가 딱딱딱 해갖고 하는구나.
이 상태에서 올라가셔서 제 판넬을 펼쳐서 이 평탄화.
네, 이거. 음. 와, 이렇게 하고 얼마예요?
얘는 지금 오 인승 기준으로 했을 때요.
네.
차가 빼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이게, 아,
천오백오십오만 원. 근데 이제 구성품은 이 층 팝업, 눈에 보이는 대로 하면 일 층 평탄화, 뒤에 수전 가구, 피아마 어닝 이 점 육 미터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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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개발한 도킹 텐트, 그리고 이쪽 하단에 무시동 파워 뱅크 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어,
네, 파워 뱅크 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 인산철, 그리고 무시동 히터 삼 킬로그램짜리 들어가 있어요.
파워뱅크가 백, 백 암페어. 응. 네, 인산철. 음.
그래서 일 층, 이 층 같이 나와요.
삼 킬로그램. 오.
그리고 물탱크는 이십 리터.
어, 물탱크는 이십 리터.
<laughs> 네, 그래서 충전 구성은 주행 충전하고 태양열 충전.
아, 태양광도 있어요?
네, 태양열은 팔십 와트.
태, 팔십 와트.
네, 신형 씨아이지에스, 신형 솔라 판넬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적산계 보면은 지금 태양열 충전이 지금 형광등으로도 충전이 돼요.
네. 네. 어.
완전 신형이에요. 중국산 아니고 미국산 이번에 신형으로 나온 솔라 판넬이에요.
음.
미국산이 좋아, 솔라는.
어, 아시네요. <laughs>
미국산이 좋아.
잘 좀 부탁드려요.
네, 구경 잘했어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빠빠이용. 여기도 같은 업체에 이 인승 두 명만 탈 수 있어요. 이 인승으로 한번 구경 한번 같이 하시죠. 오, 여기는 책상이 돼 있어갖고, 아, 책상이 아니라 테이블. 갖고 저기, 어, 의자에 네, 쿠션 놔두고 소파처럼 쓰네요. 여기도 같은 이 층 구조로 돼 있어요. 침실. 저기 똑같이 메인 컨트롤이 설치되어 있고요. 어, 디자인은 이쁜 것 같아요. 밑에 바로 가스레인지 싱크대 똑같이 돼 있네요. 음, 이쁘다 이뻐. 야, 두, 두 개로 찍어라.
자, 좋아, 좋아.
공간은 이쪽이 넓고요. 이렇게 좀 조금 불편하죠.
여기도 있네.
앉아보세요. 여기 되게 제일 편해요. 네, 제일 편해요, 거기.
야, 이거 우드 스피커네.
네, 맞습니다.
직접 다 디자인.
약간 메탈.
이게 뭐냐면, 여기가 공방이랑 협약돼 있어가지고 가구들이 이런 게 나온대.
훔쳐가자.
요거는 제품이 아닙니다. 그거 제가 쓰는 거예요.
이거 램프예요?
아, 이것도.
어, 램프 예쁘다.
감사합니다.
어, 예쁘다.
손에 묻어요. 쓰던 거라서 묻을 수 있어요.
어.
와, 위에, 위에 봐봐. 위에도 빈티지야.
공방이랑 협약돼 있대.
그거 제가 쓰는 거예요.
콜라보
뒤로 한번 가볼까?
제 시선인데.
자, 어때요?
너무 예뻐요.
좋아요?
사주세요.
네, 돈 벌면 사줄게요. 백만 명 되면 사줄게.
하나만 사주세요.
레이만 돼요.
이게 이 인이다, 이거는.
사실 이거 안 열어도
여기는 머리가
레이 같지 않고 되게 넓어 보인다. 카메라가 좋아서 그래.
와이드?
어,
똑같이 되는 거예요. 두 개 다. 얘는
스타렉스 같은 느낌이야.
이것도 찍어주세요.
어, 네.
이제 이, 이 차는 제 차입니다.
계속 있을 거야? 아, 그래, 이 차에.
아, 되게 너무 아늑하고 좋아.
아, 거기 있어봐. 잠깐만. 아, 이 개방감.
이 차는 이 차입니다.
네. 루프의 개방감도 있고, 일어날 수도 있고, 앉을 수도 있고, 누울 수도 있고. 키가 작아서 안 보여요. 네. 오케이.
오케이.
나오십시오.
어, 어. 잘 봤습니다.
네.
어,
고생하셨어요. 두 개,
어.
그리고 이게,
두 개를 찍느라.
오.
어, 이게 그거래요. 여, 여기 회사에서 직접 만든 후방 텐트랍니다. 후방 텐트. 공간이 좋아요. 여기서 직접 만든 거래, 언니야.
전용 텐트야, 이거.
레이 전용 텐트야?
응.
네.
텐트고, 니, 이 서봐봐. 키를 한번 보게, 키를.
제가 이 미터 조금 안 됩니다.
와, 널널하네요.
네.
손 한번 올려줘 보세요. 아. 오. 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옵션이겠지.
응.
따로 사는 거.
옵션이야, 이건.
응, 따로 사는 거지.
비싸.
응.
비싸다 그랬어. 몇십만 원씩 해.
여기 방풍막
우리 탄탄. 그러네요.
다 열리니까.
구경 잘했습니다. 남의 차 훔쳐보기.